아까 그 남자는 소문으로만 듣던 그 앞집 남자 301호가 틀림없어. 분명해 주머니에서 뭘 꺼내렸던 것까 그렇게 깜짝 놀랄 만큼 분명히 다쳤었어. 그치, 나한테 뭘 보여주려 했던 건가? 아니야, 그럴 리가 없는데. 뭔가 날카롭고 매섭고 끝이 뾰족한... 그건 설마, 그래 수상한 말투 더부룩한 수염 날카로운 눈매에다가 그 이상한 옷까지 의심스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뉴스에서 보면 꼭 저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 사람 말투가 약간 태국? 인도? 필리핀? 필리핀은 취향도 안 좋잖아 거기 사람들 막총 들고 다닌다던데 저녁에 막 돌아다니면 막 총으로 쏴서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혼자 사는 여자만 골라서 잡는 거야. 말도 안 돼. <목소리> 앞으로 조심해야겠어. 우리 앞집엔 살인범이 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조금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물건이 좀새거 같지 않아? 아, 망했다. 이건 진짜 망했다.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종교라도 믿어줄 걸 그랬나? 이 세상 모든 신들, 제발 나타나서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도내리 아니, 왜 일어나는 거야? 뭐 하려고? 설마.

한국말 할줄 알았어? 한국말 못하는 척하다니 아주 상습범이네 상습범! 너 그렇게요? 사람들 속여가지고 그 칼로 막 죽이고 뭐 그런 거지? 칼이라뇨? 아까부터 무슨 말하는 거예요? 너그 주머니에 어? 칼 있는 거 내가 모를 줄 알고? 내가 지금 경찰에 신고할 거야. 당장 나가! 주머니에 무슨 칼? 아, 봐봐, 맞지? 음, 거기 칼 네? 들었으니까. 아. 알게 된니선 그냥 보낼 수가 없겠네 살려주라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너도 아니야, 아니야, 뭐노까머나아무람바찬뭐야 요리사였어? <laughs> 아 쪽팔려. 빼고 봐요. 네? 뭐야? 저 찌그러진 토마토처럼 생겼다는 거야? 황상적인 치킨 티켓 마살라. <laughs> 아저 사람은 요리사야. And Yuri sa cre Yuri Saranika. a tacket ducket, Dadrik Rusette, the Kata Gedig and anagon nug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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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take the data takata gedig in a Don a tucked the ducked a Dadrik reset at the cut again. Nag and Nugget they take it, the Daddy Takata Gedig in thank you करते तकता के दी गिना ना के ना के ना के ना के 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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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दादे के दे ते तकता के दी गिना दा ने दा ने ता के ते ता के ते तात्र के करते तकता के दी गिना ना के ना के ना के ना के देते दे दे दादे के दे ते